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아침, 오늘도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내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또한 나 자신을 잘 지켜내기 위하여 내가 꾸준히 계속해서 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이렇게 생각나고 또 그것을 이렇게 결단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느헤미야 13장 우리 10절에서 22절 말씀으로 함께 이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13장 10절에서 22절 말씀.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바 되었느냐 하고 또 레위 사람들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드림으로 내가 제사장 셀레먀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 브다야를 창고지기로 삼고 맛다냐의 손자 삭굴의 아들 하난을 버금으로 삼았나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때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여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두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하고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갈 때에 내가 성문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하고 나를 따르는 종자 몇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장사꾼들과 각양 물건 파는 자들이 한두 번 예루살렘 성 밖에서 자므로 내가 그들에게 경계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잡으리라 하였더니 그 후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아멘.
네, 느헤미야 13장은 우리 어제도 잠깐 살펴봤지만 어떤 고질병에 대한 기록입니다. 고질병 그러면 조금 낫는 것처럼 보이다가도 이렇게 방심하면 금방 다시 재발하고 또 재발해서 사람을 괴롭히는 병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도 고질병이 있습니다. 은혜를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다가도 조금만 이게 느슨해지면 다시 옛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사람마다 약한 부분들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 못된 버릇으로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신앙적인 성장에 아주 큰 걸림돌이 됩니다. 늘 이렇게 제자리를 맴도는 신앙이 되고 또 시간이 지나면 어차피 또 그렇게 될 텐데 하면서 어떤 기대감마저 이렇게 사라지게 만드는 그러한 병입니다. 저희 어제 읽었던 말씀에서 느헤미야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제사장 엘리아십이 성벽 건축을 그토록 방해하던 도비야와 결탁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진상조사를 시작하면서 아마도 굉장히 참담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백성들에게 모범을 보여야 할 제사장의 타락은 정말 걷잡을 수 없을 만큼 나쁜 영향을 끼쳤습니다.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가 불쌍해서 성물들을 보관하는 그 귀한 방을 그냥 공짜로 줄 리가 없었습니다. 둘 사이에 어떤 모종의 은밀한 거래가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제사장이 자기 이익을 위하여 성전을 이용하는데 백성들이 어떻겠습니까? 내가 이 정도 하는 건 그나마 괜찮다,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지도자 한 사람의 타락은 정말 이만큼이나 영향력이 정말 파괴적입니다. 오늘 읽은 10절부터 또 우리 마지막 31절까지는 비슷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0절부터 14절에는 11조 규례의 붕괴, 그리고 회복과 기도, 그리고 15절부터 22절까지는 안식일 규례의 붕괴, 그리고 회복과 기도, 그리고 23절부터 31절까지는 결혼 규례의 붕괴, 그리고 회복과 기도가 차례대로 등장합니다. 11조, 안식일, 그리고 이방 사람들과의 결혼 금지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서원했던 내용들입니다. 자신들의 이름을 적고 그것을 봉인했습니다. 그런데 그 세 가지 모두가 다 붕괴된 것입니다.
우선 오늘 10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또 알아본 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제사장이 타락하니까 사람들이 십일조를 내지 않습니다. 아무리 헌금을 하고 십일조를 하고 또 성전세를 내도 이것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제대로 사용되지 않을 것이라는 판단이 서니까 더 이상 물질적인 헌신을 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십일조를 하지 않으니까 성전 제사를 관장하는 레위인들도 먹고 살기 위해서 각자의 들판으로 각자 밭으로 그렇게 일하러 나갔습니다. 성전이 피폐해지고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와 제사가 제대로 드려지지 않는 그런 심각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레위인들을 찾아서 다시 성전으로 데려옵니다. 그리고 창고에 십일조들을 다시 걷어서 채워넣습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우리 14절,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뿐만이 아니라 안식일에 장사치들이 성전 주변을 시장바닥으로 그렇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인데 저마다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려니 장사를 하는 것입니다. 이방 상인들도 그것을 알아서 안식일에 예루살렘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예배가 목적이 아니라 장사가 목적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안식일에는 아무도 짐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또 기도합니다. 22절 말씀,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지도자 한 사람의 영향력은 정말 큽니다. 제사장 엘리아십의 타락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원했던 모든 것들을 다 허망하게 무너뜨렸습니다. 반면에 또 느헤미야의 등장이 그렇게 무너졌던 십일조와 안식일을 다시 바로 세우게 합니다. 요즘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대통령 선거로 아주 뜨거운데 아직 투표권이 있는 분들은 감정에 따라서 묻지마 투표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대통령이 되어야 나라가 제대로 돌아갈까, 공약들도 찬찬히 들여다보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하나 든 생각은 지도자의 타락은 정말 치명적인 것은 맞지만 그것이 나의 불순종을 합리화하는 도구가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서원은 하나님께 하는 것이지 제사장에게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제사장이 타락했다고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다면 그건 역시 문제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하여 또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 정체성을 지키기 위하여 내가 계속적으로 꾸준히 지켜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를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 어제는 내가 버려야 할 옛사람의 그 행태와 습관이 무엇일까 묵상했다면 오늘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 정체성을 지켜내기 위하여 계속해서 꾸준히 할 일이 무엇인지 결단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갑자기 기도한다고 기도가 잘 되겠습니까? 갑자기 찬양하면 은혜가 마구 떨어지겠습니까? 갑자기 내가 마음 먹었다고 성경이 쉽게 금방 읽혀지겠습니까? 우리의 영성은 꾸준함을 먹고 자랍니다. 늘 가까이, 늘 말씀과 친밀하게 있어야 하나님의 음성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함이 힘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며칠 남지 않은 올 한 해를 마감하면서 내가 계속해서 붙들고 있어야 할 것, 꾸준히 계속 노력해야 할 것들을 묵상하면서 어떤 일확천금이 아니라 꾸준함이 만들어주는 그러한 내일의 소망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느헤미야 한 사람이 다시 등장하면서 무너졌던 많은 것들이 다시 회복이 됩니다. 꾸준함이 힘입니다. 한번 감정에 따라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내가 붙들고 있어야 될 것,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내 정체성을 지켜내기 위하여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고 또 그것을 깨달아 알고 또 그것을 결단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